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음채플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한밤중에 하나님께서 왕좌에 앉은 바로의 맏아들에서부터 감옥에 갇힌 죄수의 맏아들에 이르기까지 이집트 땅의 모든 맏아들을 치셨다. 짐승의 처음 태어난 새끼로 치셨다. 그날 밤에 바로는 물론이고 그의 신하들과 모든 이집트 사람들이 깨어 일어났다. 거친 통곡의 소리가 이집트를 덮었다. 초상을 당하지 않은 집이 한 집도 없었다. 바로가 그 밤에 모세와 아론을 불러들여 말했다. 너희와 너희 이스라엘 자손은 이 땅에서 썩 나가 너희 뜻대로 하여라. 너희가 바라던 대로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여라. 너희가 요구하던 대로 너희 양떼와 소떼도 데리고 가거라. 그리고 나를 위해 복을 빌어다오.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속히 내쫓고 싶었다. 그들은 우리가 다 죽게 되었다고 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서둘러 떠나라고 재촉했다. 이스라엘 백성은 부풀지 않은 빵 반죽 덩어리를 그릇에 담아 외투에 싸서 어깨에 둘러맸다. 이스라엘 자손은 모세가 일러준 대로 행하여 이집트 사람들에게 은붙이와 금붙이와 옷가지를 요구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선대하게 해주셔서 이스라엘 자손이 요구하는 대로 기꺼이 내주게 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집트 사람들을 빈 털터리로 만들었다. 자, 이제 열 번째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열 번째 재앙은요, 애굽 땅에 있는 처음 난 것을 치시는 재앙입니다. 왕궁에 있는 바로의 장자부터 감옥에 있는 자의 장자까지, 그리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모두가 죽임을 당합니다. 이 애굽에 처음 난 것들이 죽자 애굽 땅에 크게 부르짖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밤에 바로는 이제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애굽을 떠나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일이 밤에 일어났습니다. 밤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 처음 난 것들을 치셨고 그 밤에 애굽에 큰 통곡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밤에 바로는 이스라엘에게 떠나라고 허락했습니다. 성경에서 밤은 고난, 침체, 시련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또 반대로 축복의 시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사야 삼십 장 이십구 절을 보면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는 노래하며 피리 불며 즐거워하라 라고 합니다.
이 거룩한 절기, 지금 유월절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밤은 하나님께 구원의 복을 받으며 즐거워하는 시간입니다. 밤은 누군가에게 고난과 통곡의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축복과 구원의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애굽의 마지막 재앙이 내린 날에 심판과 구원의 두 운명이 나뉜 것처럼 예수님이 오시는 날도 그러한 날이 될 것입니다. 최후의 재앙이 임하기 전에 예수님께로 나와 풍성한 구원의 은혜와 생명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